모든 눈 수술은 다 예요. 1mm 차이에도 라인이 확확 바뀌거든요. 근데 갑자기 이재용 사진을 들고 온 거예요. 아무래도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얘기해요. 찐친들 안녕. 성형외과 전문의 서효석 원장입니다.
원장님 대학병원 때 F4셨잖아요.
그렇죠. F4였죠.
F가 뭔가요?
꽃보다 남자의 그 F죠. 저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그냥 친한 친구들끼리 얘기한 거고, 근데 정말 재밌었어요. 그때 게스트하우스 가면은 볼 수 있는 그 2층 침대를 딱딱딱 붙여놓은 게 인턴 숙소거든요. 그러면은 별의별 놈들이 <laughs> 많아요. 하루 종일 거기서 자는 애들도 있고, 뭐 안 씻는 애들도 있고, 팬티만 입고 자는 애들도 있고, 더 많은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거는 방송에 부적합할 것 같아.
오늘은 눈 성형 상담 시 가장 많이 하는 질문. 먼저 3위입니다.
매몰과 자연유착의 차이가 뭔가요? 둘 다 같은 말입니다. 어떻게 보면은 말장난이라고도 할 수 있고, 뭐 마케팅이라고도 얘기하실 수도 있고요. 모든 눈수술은 다 자연유착이에요. 매몰이든 절개든 간에 실이라는 이물질을 우리 눈 속에 넣게 되고, 그 실이 결국에는 흉살을 만드는 거거든요. 그 흉살은 결국에는 풀로 붙이는 것 같은 유착을 만들게 되고, 그 흉살 유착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쌍꺼풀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절개 같은 경우에는 절개를 해서 그 안에 조직을 박리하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다가 봉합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에 유착을 만들기 때문에 조금 더 단단한 거고요. 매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멍을 뚫어서 그 각각 구멍마다 이제 실을 넣어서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절개보다는 조금 더 덜 단단한 유착이 만들어지는 거고요.
2위는요?
트임, 눈매 교정 수술 같은 추가적인 수술이 꼭 필요한가요? 그거는 결국에는 본인 생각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어디까지 수술을 하겠느냐, 그 점이 가장 중요하고, 요새 상담을 가셔보시면은 눈매 교정과 트임을 같이 해야 되는 게 더 좋다고 뭐 얘기를 듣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다음 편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다음에 1위.
저랑 잘 어울리나요? 저랑 잘 어울리나요? 이거는 실제로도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. 이거는 워낙 주관성이 강한 질문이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눈 수술은 되게 미세하기 때문에 1mm 차이에도 되게 라인이 확확 바뀌거든요. 바운더리가 있어요. 여기 이상 넘어가는 거는 하지 마시라고 그러고, 요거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눈 구조상 맞지 않으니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. 상담을 통해서 여러 가지 라인을 보시고 그 중에서 맞는 거를 찾아내는 거죠. 성형수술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자기 만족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눈 성형 상담할 때 받았던 가장 황당한 질문.
내가 연예인 뭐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세요. 그래서 그 연예인 이제 사진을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거든요. 눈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눈도 어디를 했냐, 코도 어디를 했냐, 또 다른 연예인 사진 또 보면서 이 사람은 어디를 했냐, 이 사람은 어디를 했냐 물어보시거든요. 솔직히 사진만으로는 잘 모르겠어요. 직접 보지 않는 이상은 모르죠.
2위는요?
트임이나 눈매 교정을 많이 원하시는 분들, 눈 안 감겨도 되니까, 나 눈 시려도 되니까 눈 크게 해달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실 수 있죠? 이렇게 얘기할 때 그때 좀 당황스럽죠.
그렇다면 1위는?
저는 그렇게 크게 할 생각은 없는데 제 얼굴에서 뭘 하면 될까요? 이렇게 물어보세요.
진짜 이런 분이 계세요.
네, 있어요. 네.
왜 오신 거예요?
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당황스러워요. 그냥 말씀드려요. 뭐 이런 거 하면 좀 괜찮다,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 듣고 난 다음에 아무래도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고, 뭐 이렇게 황당하게 질문하시고 그리고 가시는 분도 있는데, 뭐 이렇게 얘기해보면 되게 재밌는 분도 많아요. 제가 남성분이 오셨는데 보통은 뭐 장빈, 원동건, 뭐 강다니엘, 막 차은우 이런 사진들 들고 오잖아요. 근데 갑자기 이재용 사진을 들고 온 거예요. 이재용하고 이건희. 이재용, 이건희 눈매처럼 하면은 부자가 될 수 있는 눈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수술도 잘 돼가지고 만족해 하시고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황당한 질문이라고 하지만 그분이 제대로 표현을 못 하셔서 그런 거지, 얘기를 해보면은 그분이 원하는 거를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거든요. 무조건 막 황당하고 막 이상하신 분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진 않아요.